우와. 이쪽으로 와봐. 우와. 우와. 발바닥 아플 것 같은데? 우와. 아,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네. 니 잘했다는 거야? 어. 힘든 척하네. 힘든 겁네. 음. 타요 무덤이다, 무덤. 윤희, 할머니 생신 축하해요 해봐. 축하해요. 안 해? 나중에 해라. 그렇지. 어, 그렇지. 그거 돌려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한 번 더. 더 해봐. 돌려봐. 그렇지. 돌리세요. 아니, 아니. 바보. 그럼 뒤로 가는데. 오른쪽으로 돌려야지. 어, 어, 어. 그렇지. 옳지. 좀 더. 그렇지. 옳지. 한 번 더. 가자. 출발. 밀어라. 어허. 에휴.